성수동 한 골목에 숨어있는 작은 미국을 발견했어요. 미국 가정식 전문점 아파스타먼으로 바로 출발합니다. 꽉 잡으세요. 가게 분위기와 인테리어에서 American vibe가 느껴지고요. 메뉴는 파스타를 중심으로 리조또와 피자, 기타 등등. 먼저 main dish인 protein plate 나왔어요. 버팔로윙, 통새우, 부채살, 스크램블 에그, 고구마 프라이, 미트볼. 이거 완전 미국 스타일이네요. 괜히 혀가 굴려지고요. 어색한 환경 먼저 스크램블로 속 진정시켜주고 부채살은 밀린 부채의 고민을 잊게 해주는 맛. 버팔로윙은 팔로잉하고 싶은 맛.
이건 맥주 먹어야지.
바로 맥주 한잔 때려주고 고구마 프라이는 바삭 짭짤 달달. 미트볼은 beef 100% 수제 미트볼이라 부드럽고 진한 담백함이 입안 가득하고요. 제가 소주판데 여기선 맥주가 땡기네요. 왕 미트볼 토마토 파스타입니다. 여의주만한 미트볼이 올려져 있고 일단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한입 하는 순간 격식이고 뭐고 자장면처럼 흡입해버리고요. 토마토 소스와 미트볼의 궁합도 nice해서 와, 이거 맥주 없이 안 되겠는데? 저의 one pick이었던 오징어 먹물 리조또. 밥알이 소스랑 잘 어우러져 둘이 원래 한 몸인 줄. 오징어도 친구 안녕. 세상 부드럽고 촉촉하며 분량 만땅에 먹물 크림 소스의 담백 고소한 맛 난리 납니다. 연인이랑 와도 좋고 친구끼리 와도 좋고 애견 동반 식당이라 댕댕이랑 와도 좋은 파스타에 맥주가 촥촥 감기는 아파스타먼. 여기 폼 미쳤다.